미국 경제에서는 불경기 우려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지만 미국민들의 생활고는 악화되고 있다는 볼멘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미국민 다수의 생활고가 나빠진 주된 원인을 반증해주는 연방 센서스 통계가 나왔습니다. 미국민들의 연소득이 지난해 절반 지역에선 변함이 없었던 데 비해 열일곱 개 주에선 줄어들었고 다섯 개 주에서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민 연소득이 가장 많이 감소한 지역은 뉴햄프셔로 중위소득이 구만 달러에 가까워 여전히 높은 편이지만 전년보다는 오 점 구 퍼센트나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이 위 버몬트도 칠만 사천 달러로 전년보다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삼 위 펜실베니아는 칠만 이천 달러로 전년보다 삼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육 위 메릴랜드는 지난해 중위소득이 구만 사천오백 달러나 되지만 전년에 비하면 이 점 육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이웃 버지니아는 십사 위로 중위소득이 지난해 팔만 육천 달러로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중위소득이 늘어난 다섯 곳 중에서 플로리다는 중위소득이 육만 구천삼백 달러로 전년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플로리다 외에 알라바마 이 점 사 퍼센트, 유타 삼 점 팔 퍼센트, 알래스카 사 점 칠 퍼센트, 대통령의 정치적 본거지인 델라웨어가 가장 많은 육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반면 대형주들을 포함해 절반 지역의 중위소득은 변함이 없었다고 연방 센서스가 밝혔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중위소득은 십만 천여 달러로 가장 높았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지난해 중위소득이 구만 천오백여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서부 워싱턴주는 중위소득이 구만 천삼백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뉴저지주의 중위소득은 지난해 구만 육천사백 달러인데 비해 이웃 뉴욕주는 칠만 구천육백 달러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조지아는 칠만 삼천 달러, 텍사스는 칠만 이천 달러로 전년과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미국에서는 물가가 진정되고 있으나 아직도 삼 퍼센트대 후반의 고물가가 계속되고 오 퍼센트대의 고금리까지 겹쳐 연속적인 중위소득의 감소로 미국민 다수가 생활고를 겪고 있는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분석했습니다.